필티븨.
안녕하세요. 이번 조립에서는 무노 파티션 신발장 겸 수납장 세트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난이도는 1단계부터 5단계 중 이 제품은 4단계입니다. 조립 제품의 경우 조립 시 교환, 환불에 있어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 조립 전 꼭 주의사항을 읽어주세요. 큰 구멍에는 미니픽스 하우징을 끼워줄 겁니다. 미니픽스 하우징을 보시면 십자가 부분에 화살표 방향이 있습니다. 화살표 방향을 목자재 바깥쪽을 향하게 넣어주세요. 미니픽스 볼트를 지정된 구멍 위치에 결착해주세요. 미니픽스 하우징이 설치된 구멍에 미니픽스 볼트를 끝까지 끼워주세요. 미니픽스 하우징의 화살표 방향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3번 측판, 4번 위판, 6번 밑판 표시된 곳에 미니픽스 볼트를 결착해주세요. 1번 가로 선반, 2번 세로 선반, 3번 측판, 5번 뒷판에 미니픽스 하우징을 결착해주세요. 1번 가로 선반을 바닥에 세운 뒤 2번 세로 선반을 가로 선반 홈에 결착해주세요. 1번 가로 선반과 5번 뒷판을 3번 측판에 결착하여 미니픽스 하우징을 잠가주세요. 2번 세로 선반과 3번 측판에 4번 위판을 결착하여 미니픽스 하우징을 잠가주세요. 6번 밑판에 5번 뒷판, 2번 세로 선반, 3번 측판을 결착하여 미니픽스 하우징을 잠가주세요. 상부에는 연결 볼트를, 하부에는 연결 너트로 조여주세요. 조립 시 철물이 움직이니 반드시 볼트, 너트 중 한 가지를 고정 후 조여주세요.
필티븨.